다함없는 주의 사랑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네. 다함없는 주의 사랑 비교할 수 없는 크신 사랑.
제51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할렐루야. 6월의 첫 주일을 함께 보내고 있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의 기자는 다윗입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동침하게 되는 죄를 지었음을 구약성경을 통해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일로 선지자 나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혹독한 질책을 받았습니다. 나단의 말을 들은 다윗은 자신의 죄를 속속히 알고 계신 하나님께 참회하는 마음으로 오늘의 시편을 지었습니다. 자신의 죄를 깨닫고 고백한 다윗의 모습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받기 위한 진정한 회개의 자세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의 말씀 가운데에 다윗이 보여준 진정한 회개의 모습은 무엇인지 총 세 가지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자신의 죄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했던 다윗은 책임을 전가하거나 변명을 늘어놓지 않고 자신의 죄를 진솔하게 주님께 고백하였습니다. 자신의 모습을 돌이켜볼 때 하나님께 감출 수 없는 죄라고 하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이죠. 그 막중한 죄가 자기 앞에서 자신을 노려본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가 단순한 잘못을 넘어서 하나님과의 계약의 관계를 위반했고 하나님이 지시하는 길에서 벗어났다고 여겼습니다. 그렇게 우리아를 포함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물론이고 이스라엘을 자녀 삼으신 하나님께도 죄를 지었음을 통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왕으로서의 치욕스러웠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 앞에서 죄를 시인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진정한 회개는 자신의 죄를 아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그렇게 우리들의 삶 가운데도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 때문에 지은 죄가 있다면 세상 모두에게 알리기에 부끄러울 때라면 주님 앞에 온전히 나의 연약함을 내놓길 소망합니다. 그 내려놓는 가운데에, 그 회개의 입술 가운데에 하나님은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살펴야 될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구해야 합니다. 자신의 죄를 깨달은 다윗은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결예식에서 사용하는 우슬초로 자신을 정화하여 달라고 주님께 기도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뼈를 깎는 것과 같은 고통스러운 죄의식을 주신 것에 오히려 기뻐하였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고통스러워해도 하나님이 그에게 얼굴을 돌리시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회개라는 것을 그는 알았습니다. 그렇기에 나 스스로 낮아질 수밖에 없고 죄인일 수밖에 없는 자신을 주님께 근본적으로 깨끗하게 하여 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깨끗한 마음과 정직한 영을 베풀어 주실 것을 간절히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우리의 주님의 성령이 나를 떠나지 아니하고 성령에 붙잡아 달라고, 성령의 붙잡힘을 원한다고 주님께 붙잡힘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나에게 주님의 성령이 떠나는 것을 두려워하였던 다윗은 죄를 용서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주님 한 분뿐이라는 것을 입술로 고백하며 찬양하며 용서와 긍휼을 주님께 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긍휼하심만으로만 용서받을 수 있는 죄인입니다. 다윗처럼 일상의 모든 잘못을 하나님 앞에서 내어놓고 회개하면서 주님께 긍휼을 구해야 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우리가 살펴야 될 것은 의로운 삶을 주님께 드려야 합니다. 다윗은 통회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제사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주님이 번제를 드려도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원하는 제물은 찢긴 심령이며 통회하는 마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마음을 요구하는 것은 우리들의 회개와 예배가 진실하기를 원하는 주님의 뜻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죄를 자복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죄를 용서하신 하나님이 찬양하며 변화된 삶을 살도록 다윗은 노력했을 것입니다. 여기에서 변화란 내가 잘못을 저지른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는 의로운 삶으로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결심이고 노력을 뜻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의롭게 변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올바른 제사, 즉 온전하고 의로운 예배를 통하여서 그 예배 가운데 진정한 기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모양은 다르지만 우리도 다윗처럼 많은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죄를 너무 가볍게 여기거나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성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내가 죄인임을 알고 죄를 지었을 때마다 깨닫는 것이 오늘의 다윗의 고백과 노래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듯 중요합니다. 다윗처럼 깨달은 죄를 하나님께 솔직하게 고백하며 그분의 긍휼하심을 구해야 됨이 우리들의 신앙인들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하나님께 의로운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순결한 삶을 살도록 우리는 결심하고 결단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 짧은 시간이지만 예배하고 주님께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서 간구하는 기도의 마음을 올려드릴 때에 오늘 다윗의 고백을 통하여서 연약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시간이 허락되었던 것처럼 나의 연약함과 나의 실수와 나의 실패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한 번 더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다시 한 번 더 생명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게 담대한 마음으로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담대한 마음으로 죄를 구하는, 용서를 구하는 그런 용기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렇게 다윗의 고백을 통하여서 정결한 삶으로 노력하며 살아가는 다윗의 모습처럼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서 그저 신앙인으로서 어쩔 수 없다라는 것으로 죄를 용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죄 또한 연약함을 인정하고 넘어질지라도 주님께 간구하는 우리들의 삶을 주님께 드리길 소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세 가지의 질문을 던져드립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내가 잘못한 일을 정확하게 보고 있습니까? 두 번째는 죄를 용서받기 위하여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계십니까? 세 번째로 용서받은 후에 의로운 삶을 살고자 노력하고 있으십니까? 삶의 적용입니다. 잘못한 일에 대하여 진정 용서받을 수 있도록 용기를 내어 고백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갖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또한 다윗의 삶과 비슷하게 또한 더 부족한 모습으로 우리는 죄를 짓습니다. 그때에 용기를 내어 죄를 담대하게 짓는 모습이 아닌 내가 잘못한 것, 나의 연약함을 통하여서 다른 이에게 상처를 입히고 스스로의 영혼을 아프게 만들었다면 이 나의 연약한 모습을 주님께 온전히 내려놓고 나의 잘못을 주님께 간구함으로 새로운 삶, 용서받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나의 삶을 통하여서 세상에 정말 희망이 되는 삶을 살게 도와주셨고 더 이상 죄악에 묶임으로써 자유함을 놓치는 것이 아닌 진정한 자유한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중보하오니 우리나라와 민족, 담임 목사님과 교회, 선교사와 선교지, 우리들의 속회원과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우리와 함께 중보하는 많은 예배자들이 주님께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이번 한 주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